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일 두 번째 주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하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한 문둥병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곧 문둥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엄히 경계하사 곧 보내시며 가라사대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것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오늘 본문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의 해설입니다. 이를 위하여 왔노라. 동트기 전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신 후 갈 곳을 정하십니다. 거기서 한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에 다시 한적한 곳으로 발길을 돌리십니다. 삼십오 절. 하루 종일 무리에게 둘러싸이신 예수님은 다음 날 날이 밝기도 전에 한적한 곳, 즉 광야에서 기도하십니다. 광야에서 사역을 준비하셨던 예수님은 사역 내내 광야를 찾아 기도하십니다. 광야는 부당한 오해와 곤욕을 당하거나 그릇된 찬사와 기대를 받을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새롭게 결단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의 근원지였습니다. 내게 이런 기도의 터가 있습니까? 삼십육에서 삼십구 절. 명성이 아닌 전도를 위해 오셨습니다. 무리의 열광적인 반응에 고무된 제자들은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따라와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라며 인기와 명예가 기다리는 자리로 복귀하실 것을 종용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른 가까운 마을에서도 전도해야겠다 하시며 그것이 이 땅에 오신 이유라고 하십니다.
한 곳에 머물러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도리어 섬기기 위해 끊임없이 다니시는 게 사명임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 역시 더 많은 인기를 좇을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섬김의 현장을 좇는 게 마땅합니다. 사십에서 사십사 절 원하시면이라는 나병 환자의 반신반의에 원하노니로 확답하십니다. 부정한 질병으로 규정되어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는 마을 밖으로 격리되어야 했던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접촉하여 치료하십니다. 소외된 자를 품기 위해 율법을 넘어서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격리가 해제되는 문제에 있어서는 사회의 통념대로 정결법을 이행하게 하셔서 사회의 일원으로 정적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율법 준수의 유무가 아니라 오로지 한 사람의 완전한 회복뿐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면목이 없어 주저할 때에도 주님은 오직 우리의 회복만을 원하시며 기다리십니다. 사십삼에서 사십오 절 나병 환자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의 참 의미가 드러날 때를 기다려야 했지만 단순히 예수님을 기적을 일으키는 기인으로 소문내어 버립니다. 주께서 허락하실 때까지 멈추는 것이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다. 사역을 시작하기 전 이른 새벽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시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 날을 살아가게 하실 때마다 내가 살아야 하는 세상에서 먼저 나의 출발점과 정체성을 기억하기 위해 나만의 한적한 광야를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분주하게 타인이나 외부에 의해 새 아침이 시작되지 않도록 개인적인 기도와 말씀 묵상하는 자리를 지키기 위해 전날 저녁부터 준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냥 살다 죽는 인생이 아니라 만드신 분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어제의 실패와 좌절, 기쁨과 감사가 오늘 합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